마른 나무 가지에서 떨어지는 작은 잎새 하나, 그대가 나무라 해도 내가 잎새라 해도 우리들의 사이엔 아무것도 남은 게 없어요. 그대가 나무라 해도 내가 잎새라 해도 추운 날엔 시인의 눈빛 되어 시인의 가슴이 되어 아름다운 사연들을 태우고 또 태우고 태웠었네. 우르르 귓가에 맴도는 작은 휘파람 소리, 시인은 시인은 노래 부른다. 그 옛날의 사랑 얘기를. 시인은 시인은 노래 부른다. 그 옛날의 사랑 얘기를. 안녕하십니까. 지난번 영상은 끝에 이렇게 좀 잘려가지고 갑자기 그냥 확 끊어졌죠. 네, 죄송합니다. 이게 이것도 일이라고 뭐 이거 찍는다 뭐 전화 오고 무슨 문자가 되고 뭐 그 아파트에서 무슨 뭐 개 짖지 말라는 소리 나고, 아우 이것도 쉬운 게 아니네. 쉬운 게 아니네.
아무튼 지난번 영상이 매끄럽지 않아서, 뭐 매끄럽지 않은 거야. 다 매끄럽지 않겠죠. 뭐 노래도 뭐 저는 뭐 마이크도 없이 뭐 앰프도 없이 달랑 기타 하나만 가지고 하니까, 저도 뭐 마이크 있고 시스템 있고 무대에서 할 때는 뭐 제법 곧잘 한다고 소리 들었는데, 뭐 방에서 이렇게 뭐 기타만 가지고 하니까, 마이크도 없이 하니까 여러분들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. 왜냐하면 뭐 그때 추억을 끄집어내려고 노래를 하는 거지. 여러분들 뭐 좋은 노래 들으려면 뭐 CD 들으면 되지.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그렇게 이제 학교를 이렇게 행사를 하면서 이제 방학이 되면은 이제 집에 와야 되잖아요. 친구들도 이제 다 각자 뭐 고향으로 가야 되니까. 그 우리 그 올겐 치는 친구는 호남 쪽이 고향이었고, 우리 마스터 친구는 경상도 쪽이 또 저기 영덕계 많이 나오는 곳이 고향이었고, 그러니까 뭐 다 고향이 되면 친구들을 가고, 저는 이제 뭐 고향이 시골이 없으니까 또 달동네로 와야지. 뭐 달동네 없갖고 이제 오면은 아 뭐 준혁이 집에 왔다 방학이라 갖고. 그러면 그때 당시에 뭐 교회 다니고 중학교 때 알았던 친구들은 공부 막 해가지고 어디 뭐 경동고등학교, 뭐 인문계 무슨 고등학교, 짱짱한 고등학교 공부 잘하니까 다들 들어가가지고, 걔네들이 학교 다닐 때 중학교 다닐 때 날 아니까 내 소문을 들은 거야. 아, 애가 무슨 이상한 야리꾸리한 학교 갔다. 응? 그럼 이제 집으로 찾아와요. 그때는 뭐 삐삐나 뭐 핸드폰이나 뭐 연락 이런 게 없으니까. 내가 얘기했죠. 그때는 조선시대라고. 걔 만나려면 그 집 가야 돼. 그러니까 집에 와가지고 야 뭐, 그래 반갑다. 오늘은 그 80년도 후반에서 90년대로 넘어가면서 미팅 문화를 좀 소개할까요? 그때는 뭐 어떻게 했나. 뭐 저도 이제 애들이 이제 큰 놈이 30이 다 돼가니까, 야 요즘은 아가씨들 여학생들 어떻게 만나니? 뭐 소개로도 만나고 뭐 그래요. 그래. 뭐 우르르 이렇게 막 5명이서 뭐 떼지어 갖고 미팅 그런 거 안 하니까, 아 아빠 그런 게요. 그때는 아빠 때는 그랬나 보지. 우린 그랬어. 그런 거 없어. 그냥 지인 소개로 만나거나 1대1로 이렇게 하지. 근데 우리 때는 뭐 제 나이 또래 분들은 아시고, 그때는 어떻게 이제 그냥 왈왈대는 애가 한 명이 이제 어디 친구들을 섭외해가지고 5명, 6명 막 이렇게 막 그룹으로다가 맞선을 보는, 아, 맞선이 아니구나. 이제 애들이니까 이제 19살 만나는데, 그 애들이 이제 공부 잘하는 뭐 공고 다니고 뭐 인문계 다니는 애들이 다 와요. 그럼 걔들이 이제 빡 스포츠지 완전히. 뒤에 바리깡 밀고. 근데 우리는, 저는 점잖게 머리 딱, 야 왔냐? 딱. 그 애들이 야 아무개야, 그 학교 생활 재밌냐? 뭐 어쩌고. 그러면 제가 또 이제 우리 학교에 대해서 뭐 남녀공학에 두 줄은 여자, 또 애들은 그냥 침 질질 흘리면서 또 나도 그 학교 갔어야 돼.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자식아 공부나 해서 좋은 대학 가. 나는 공부 못하니까 한 거고. 왜 왔냐? 하고 물어보면은 며칠 날 미팅 날짜가 잡혔다. 뭐 성동여실, 일신여상, 뭐 어디 여상, 어? 어디 여자 고등학교, 어? 왜? 애들 6명, 5명 만나기로 했는데 가자고 딱 그러는 거예요. 어디서? 그때 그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광화문의 덕수제과, 장충동의 태극당 이런 데는 있는 집 새끼들 아니면 못 갔어. 네. 그때는 동네에 있는 제과점도 가기 힘들었어. 돈이 없으니까. 맨날 그 구멍가게에서 삼립빵이나 먹어도 그것도 그냥 황송해서 먹을 때이기 때문에 제과점에 가가지고 무슨 사이다를 시키고 뭐 우유를 탁 뭐 제끼고 뭐 이런 거는 못하는 거예요. 근데 걔네들은 인문계고 집도 살만하니까 뭐 그냥 수시로 그런 데를 갔다 온 면양이야. 저는 못 가지. 안 가지. 이거. 누가 이렇게 뭐 사준다거나. 그 걔들이 와가지고 둘이 와가지고 야 아무개야 이만저만 했는데 기똥차게 예쁜 애들 5명 6명 나오는데 가자고 막 그러고. 그럼 이제 저는 이제 가고 싶지. 가고 싶은데 이제 빼는 거지. 튀기는 거지. 이제 회비 안 내려고. 어 그래? 하, 나는 별로 나가고 싶지도 않고 또 그날 또 예술학교 또 행사가 또 있어. 미안하다. 니들끼리 가서 아마하게 쪼개고 와라. 그래 애들이 아 왜 가자 뭐 어쩌. 아이 뭐 가냐. 니들끼리 가고 예쁜 애들 니들끼리 좀 행복한 시간 보내고 와. 난 저 뭐. 아 그리고 나 회비도 없어. 그때 또 회비를 다 걷어서 가잖아요. 왜냐면 빵값이 장난 아니니까. 그때 1인당 뭐 한 1인당 한 3, 4천 원씩 걷었을 거야. 3, 4만 원이지 그러니까. 그러면 야, 내가 무슨 됐고 그냥 니들끼리, 나는 남녀공학을 다니러 온 놈이라 다녀오고 온 놈이라 여자애들 이제 신물이 난다. 그냥 니들 저 구경 안 했으니까. 그래 애들이 막 가자고 왜 그러냐고 막 그냥 지랄을 해요. 왜? 지들은 이 여자애들 앉혀놓고 막 이거 썰 못하거든. 내가 가야 분위기 잡고, 어? 그때 밤에도 이제 빵집에 잘 나가는 뭐 덕수제과 태극당 뭐 무슨 잘 나가는 빵집에는 다 통기타가 또 있었어. 그럼 내가 가야 입하고 까고 막 뻘쭘한 분위기 쫙, 어? 화기애애하게 해주고 뭐, 어? 여학생들 들어오면은 또 그냥, 어? 즉흥으로다가 또 너의 진목에 메마른 나의 입술 부드러운 뭐 이런 노래. 어? 그때 한참 무슨 노래가 나왔냐면은, 아, 그때 이제 조용필 선생님이 탁 나와가지고, 어? 다시는 생각을 말자, 생각을 말자고 그렇게 애애타던 말 한마디 못하고 잊어야, 어? 이런 건 걔들은 죽었다 깨나도 다시 태어나기 전에는 안 되는 거다, 분위기가. 내가 가야 노가리 까고 탁 해야 되고, 어? 해야 그냥 애들이 탁 몰입이 되고 그냥 뻘쭘한 분위기가 그냥 흥분 도가니로 되면서 그냥 다 해주니까 내가 가면. 그러니까 그걸 아니까 애들이 날 찾아오는 거야. 그러면 애초부터 야, 우리가 회비 네 거 다 내놨으니까 너는 그냥 몸만 오면 돼 이러면 되는데, 애새끼들이 눈빡이 안, 애들이 하여튼 이거 잘하는 애들은 이게 빡이 안 돌아가. 공부머리만 있어갖고. 야, 그 회비도 없고. 야, 걱정하지 말고 회비 뭐 네 거 다 내놓고 그날 경비는, 어? 우리끼리 다 해결했어. 너는 오기만 해. 어, 몇 시인데 어딘데? 그거 광화문에 있는 덕수제. 아유, 그럴 거 없이 그 1시간 전에 니네 집으로 너 데리러 올게. 네가 몇 시까지 준비만 하고 있어. 그랬더니, 아, 큰일 났네 이것도. 이거 예고 또 행사 또 그것도 캔슬 놓고 가야 되네 또. 아, 야, 한번 봐주라. 야, 지금 막 난리야 두 새끼가 와가지고.
그래, 한번 생각 좀 해보자. 아, 이거 안 되는데 나 학교에서 작살나는데 왜 이렇게 그 애들 보내고. 그러면 이제 에휴, 평소에 못 먹는 그, 어? 제과점 빵은 다르거든. 삼립빵 이런 거는 크림빵이나 먹지. 크림이나 그 알죠? 그 10원짜리 빵 이거. 그 맛하고 제과점 덕수제과 태극당, 어? 저기 무슨 또 무슨, 어? 무슨 제과야 이런 내노라는 광화문 종로 파인일 제과점 이런 데는 막 그때만 해도 막 외국 빵이 막 들어오기 때문에 진짜 있는 집 새끼 아니면 맛도 못 봐. 야, 그럼 목구멍에 떼지 맡기로 이제 가야 되겠구나 하고 이제 딱 그날 되면은 벌써 애들이 2시간 전에 집에 와 진치고 있어. 야, 빨리 애들 그냥 막 그때는 걔네들은 교복을 그때가 교복 자율화가 안 될 때야. 저희 때 교복 자율화가 됐거든요. 전두환 대통령 때. 그러면 <laughs> 교복을 이제 입고 애들 교복을 입은 한도 내에서 별 멋을 부리고 생난리를 죽이고 와. 근데 아무리 생난리를 죽인들, 어? 범생이들이 난리를 죽인들 머리 길른 나한테는 안 되는 거지. 거기 뭐 거기가 도서관이면 걔들이 맥히지만. 그래서 알았다. 촥 가는 거죠. 그러면 그때 그 제과점은 참 어제 일 같네. 어제 일 같네. 테이블도 벌써 그냥 그 고급 큰 테이블 있죠. 막 한 10명 정도, 이쪽 10명, 이쪽 10명 앉을 수 있는 큰 테이블에 뭐 이태리식 인테리어 딱 해놓고 막 꽃병 큰 거, 완전 다른 분위기지. 고급 종로나 광화문 이쪽은 그때는 돈 없으면 나가지도 못할 때야. 파인일 이런데, 파인일 아시는 분 있죠. 그런데. 그러면 이제 애들 뭐 째부리고 우리야 뭐 무대 생활하는 새끼인데 뭐 애들 여자애들 10명 5명이야 들었다 놨다 쌈 싸먹지. 그래 가보자. 아, 또 15분이나 됐네. 요거는 2편으로 넘어갈게요, 여러분. 영상이 길어지면 편집이 안 되는 거 아시죠? 네. 요거 2편에서 다시 모시겠습니다. 잠깐만 여기까지 할게요.